안토니우스가 보낸 겁니다. 안토니우스. 두 번째 남자. 카이사르가 죽은 후에 로마 상황은 어떻게 됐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안토니우스는 누구냐면 카이사르의 오른팔인 장군이었어요. 옥타비아누스가 누구냐면요, 카이사르의 유언장에 유일하게 내 후계자다 명시한 후계자였어요. 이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 두 명이 로마 권력을 놓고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안토니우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가 로마의 권력 전탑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나? 돈이죠. 돈. 그래서 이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에게 연락을 한 거예요. 이 소환을 받고 클레오파트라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안토니우스가 로마의 지금 새로운 권력자? <laughs> 그래, 약속된 장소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갑니다. 클레오파트라가 탄 배가 저 멀리서 부드럽게 물살을 가르면서 등장합니다. 선체는 황금빛으로 장식이 돼 있고 노는 은으로 만들어졌고 정말 움직이는 궁전 같다라는 그림이 있거든요.
오, 오, 와. 이게 뭐야, 이 그림인데 어떻게 이렇게.
AI.
아, 요새 뭐든 저렇게
요즘 얘기 많이 해.
그거 왜 저는 안 해줬어요? 김상욱 선생님이 좀 해주지.
그 와중에 질투하는 거예요? 그리고 클레오파트라 옆에는 무희들이 그리고 배 가운데 은과 같은 갑판 위에 분명히 클레오파트라는 중인 클레오파트라가 비스듬히 누워있다는 필요한 게 돈이죠. 자금력을 과시하는 거죠. 돈이 필요한 건 뭔가를 몰라준 거예요. 자, 이 클레오파트라의 전략이 과연 성공했을까요? 안토니우스는 그해 겨울 내내 클레오파트라의 곁을 다녔습니다. 약속은 끝났다. 그리고 또 그 사이에는
날 때릴 거야?
쌍둥이가 빠진 안토니우스. 과연 안토니우스가 진짜일까요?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안토니우스가 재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레오파트라와 이별을 해요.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를 만났을 그 당시에요, 이미 부인이 있었어요. 유부남이었습니다. 이 안토니우스의 부인은 전쟁 가지고 죽게 됩니다. 이때 바로 옥타비아누스가 나타납니다. 제 유부남인 거예요. 안토니우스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친일적 연계를 맺어놓으면 진짜 안정되겠죠. 그래가지고 결혼식을 하면서 로마를 클레오파트라는 서울대학교 되어버립니다. 근데 이 안토니우스가 계속 전쟁을 수행을 하는데 돈이 부족할 때마다 누가 생각난다? 클레오파트라가. 그러다가 안토니우스가 먼저 연락을 합니다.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야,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알고 계시고.
클레오파트라야, 좋아니? 우리 만나자. 좋아. 좋아. 근데 조건이 있다야. 뭐 대단히 괜찮지 뭐. 하나, 둘째, 얘가 엄청 빠르다.
저런 제안을 내준다고 괜찮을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클레오파트라는 이 결혼이 어차피 로마법에서는 인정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결혼을 조건으로 전략 파트너로 안토니우스를 선택합니다. 또 안토니우스도 돈이 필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결혼을 약속을 합니다. 그렇게 다 준비하다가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어떻게 할까요? 이 바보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의 약속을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안토니우스가 로마를 위한 전쟁에 나갔다가 승리하고 돌아와요. 로마에서 개선식을 해야 되거든요. 웬걸 이집트로 가서 개선식을 합니다. 하하하! 로마 동부 일부를 클레오파트라 자신에게 뚝 떼준다. 점점 사랑에 이렇게 허우적대면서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요. 이런 모습을 천황인 옥타비아누스 보고 기분이 어땠을까요? 부글부글부글부글. 내 누나를 두고 바람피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로마의 땅을 떼준다고 해? 아? 내가 죽든지 네가 죽든지 둘 중에 하나다. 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옥타비아누스 어떻게 할 것인가? 모든 화살을 다 만만한 클레오파트라 쪽으로 돌려버리자. 옥타비아누스 생각합니다.
This way, they say.
옥타비아누스 무언가를 야, 이 클레오파트라 빠진 안토니우스가 수도를 로마에서 이집트로 옮긴다고 해. 이게 다 누구 때문이야? 클레오파트라 때문이지.
하지만 이런 소문이 로마에 퍼져요. 자, 이제 모든 조건은 다 충족됐습니다. 이때 옥타비아누스가 우리 로마 장군 안토니우스의 눈을 멀게 한 이집트의 마녀 클레오파트라를 응징하자 라는 명분으로 이집트와 로마의 운명을 바꿔버린 역사적인 이벤트, 아티움 대전이 발발을 합니다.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훨씬 더 반갑했어요. 한참 전투가 진행되고 있는 이때 갑자기 후방에 있던 클레오파트라가 후퇴를 합니다. 도망가요. 바이바이. 이걸 보고 있던 안토니우스 도망갑니다. 이 중요한 시점에서 왜 그러면 후퇴를 했을까? 왜 클레오파트라를 도망치는 게 무서울까? 로마 병사들은 그냥 도망갔다 라고만 얘기했거든요.
날 때릴 거야?
그 이유는 근데 한번 사라고 하는 게 했거든요. 사학 전공하신 분들은 이런 추론을 잘 못하죠. 그쵸?
뭐라고?
이 양반이
이 양반이.
이런 추론이라고 하는데, 작품 대전에서 클레오파트라가 부담감을 너무 느꼈다. 이제 무식하게 일보 후퇴를 한 다음에 우리가 바로 다시 전투에 참여하자. 그 사태가 것이다. 여러 가지 선전을 있지만 안토니우스가 이제 후퇴를 했죠. 그때부터 이 두 사람의 양쪽으로는 흐지부지부지 되기 시작한 것을 소문이 퍼져요. 클레오파트라가 죽었대. 죽었대. 클레오파트라가 죽었어? 클레오파트라가? 아! 하면서 자결을 시도해요. 클레오파트라가 없는 세상은 아무 의미가 없어.
어,
그러네요.
어.
그래서 클레오파트라의 은신처에 도착을 합니다. 피를 철철 흘리면서. 자, 이렇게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의 품 안에서 숨을 거둡니다. 결국 이대로라면 이집트를 이끌었던 파라오였는데 로마의 화려한 개선식에 이 옥타비아누스 견딜 수 있는 이 모형을 발견했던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그래, 이 선택을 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느 날 클레오파트라의 거처에 무화과 바구니를 든 손님이 찾아왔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손님이 다가간 얼마 후에 클레오파트라는 피하는 무덤으로 발견이 금세 침대에 누워서 위험 있는 사랑 상태로 유명하던 클레오파트라.
곰팡이균 사타구니로 갔다. 괜히 귀여워도 간지러운 발 위에 바로 뜯어서 저렇게 쩍쩍 뭉치면서 발라주면 모두 곰팡이균 때문에. 문제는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스스로 생겨 사타구니까지 감염되는 거예요. 사타구니도 심하게 간지러워지고 간지러워 발톱방울 좀 병원도 가보고 유명하다는 제품도 보고 발 바로 같은 진짜 바로 셀라피어 런치. 진짜 발 건강 사구니케 시중에 파는 제품들이랑 성분 퀄리티부터 차이나. 곰팡이균 영양을 hydrogen peroxide를 많이 들어있는데요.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이게 99.9% 멸균된다고 함. 게다가 곰팡이균 먹이인 각질을 싹 녹여서 가라앉혀주는 효과. 그동안 이거 안 써본 게 억울할 정도로 2주 만에 효과 제대로 보고 제품 남는다는 후기가 대부분이고, 효과 없으면 무비용이어도 100% 환불해준다더니 자신만만한 이유가 있었어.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지금 리뷰 10,000개 돌파 기념으로 오늘까지 특가 행사한다는데 너희도 놓치지 말고 나처럼 쉽게 무대공판 탈출해봐.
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대신 참고 끊는 거라는 말을 참 옛날 말입니다. 그래서 한 알이면 하루 한 갑씩 끊어먹는 건 담배가 꼴도 보기 싫어지고 흡연자들이 금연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이 니코틴과 흡연 욕구를 자극하기 때문인데요. 여기엔 니코틴 배출 특허 성분 HH가 함유되어 있어서 금연 후에 흡연력을 떨어뜨리는 데도 공식 인정합니다. 이 성분 효과는 오히려 낮았는데 광고주 일부러 코로나 저항이 적어서 대량 생산이 어렵다는 거죠. 국내 전에 비교해서 역사적으로 특허받은 제품이라고 하는데 니코틴 프리 금연 보조제 중에 니코틴 바로 스스로 금연보조 셀렌토인데요. 임상시험 결과 하루 만에 체내 니코틴 농도가 98% 감소하는 효과가 입증했습니다. 그 외에도 항산화 수당 성분이 가벼운 아연을 비롯해 그 효과가 좋아 담배 한번 입에 대보지 않은 특허를 만들었습니다.
징그러. 침 흘리고 있잖아.
저 믿고 셀렌토 드셔보세요. 먹자마자 담배가 꼴도 보기 싫어져요.
근데요, 클레오파트라가 어떻게 스스로 운명을 결정했느냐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뭐 방문했던 농부의 무화과 바구니 안에 독사가 숨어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